크랭크와 함께하는 StarCraft 2 다음 경기는 캐츠팀 대 대무슬림팀의 세 번째 선수들의 경기입니다. 솔트오브 대 허리케인, 남기웅 대 솔트오브 경기 go go go.
Crank TV.
경기 시작했습니다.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저는 아싸이기도 하고 거기에다가 이제 술, 담배를 아예 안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인싸 얘기들 못 따라가겠어요. 아싸지 뭐. 나는 님들 뭐 한 달에 뭐 밖에서 뭐 친구 만나고 이런 거 진짜 거의 없어. 뭐 밖에 나오고 와이프랑 그냥 둘이 놀고 방송하고 다지. 저 철저한 가정형 남자입니다. <laughs> 철저한. 올리비아 방송 거의 안 해요. 거의 안 해요. 얼마 전에 한 3주 전인가 제 방송에서 전장 한 2시간 했나? 구독자들이 친구인데 인싸죠. 그러면 또 인싸는 맞아. 올리몰리도 잘 안 먹어요. 저희가 한 번씩 뭐 칵테일 같은 거 먹고 뭐 그랬었는데, 예를 들어서 뭐 그 멕시칸 푸드 같은 데 가면은 그런 거 있잖아. 멕시코에 유명한 그 뭐냐 술, 마르게리타인가? 맞나? 마르게리타는 피자 아니야? 마가리다인가 보다. 마가리다. 막 그 소금인가 설탕 같은 거 막 끝에다가 막 붙어 있는 거 있잖아. 막. 마가레트도 좋아합니다. 마가레트도. 아, 근데 그런 거 한 번씩 먹지 보통은 잘 안 먹어요, 술. 술은 모르겠어. 이미지가 좀 안 좋아서 그런 것도 있어. 어렸을 때 우리 아버지는 술 먹고 하는 행동이 그냥 막 제가 지금 졸라 멀피한테 하듯이 어이구 귀여운 내 새끼들 하면서 막 뽀뽀하고 막 수염 안 잘라져 있는데 막 뽀뽀하고 막 그런 것들 있잖아. 그런 거밖에 없었고, 대신 친척들이나 뭐 어른들, 우리 좀 일촌 가족이 아닌 친척들 중에 막 술 먹고 막 좀 가족 불화 같은 걸 좀 많이 봤고, 저희 아버님도 술 때문에 건강 좀 있었어 가지고 술이 그래서 좀 싫어. 그래서 더 안 먹는 것도 있어. 우주관문 지어주고 있고요. 솔트오브 선수가 현재까지는 그 김영진 선수한테 아이스 앤 크롬에서 한 경기 이긴 거 말고는 지금 전패인데, 여기서 남기웅 선수를 잡아주면은 2승 클럽으로 올라가면서 김대엽 선수에게 에이스 결정전 가지 않고 이 경기를 마무리할 수 있게끔 좋은 상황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예언자 찍어주고요. 남기웅 불사조로 대군주 툭툭 쳐주고 있습니다. 예언자 이후에 황혼우에 최근에 조성호 선수는 저기서 암흑성소를 지어주면서 예언자 트리플을 갔죠. 상대방의 바퀴 여왕을 막아주기 위해서. 보통 다른 선수들이 경기를 풀어나갈 때는 황혼우회를 올리고 관문을 저렇게 올려놓으면은 애지간하면은 공명 8포 사도로 가거든요. 남기웅의 선택! 선택! 남기웅! 공명 8포. 지원님 지금 <laughs> 좀 쉬세요. 지원님 좀 쉬세요. 지금도 영상 업데이트하고 계시네. 천천히 좀 하지. 그는 왜 쉬질 않는 것인가? 자기가 알아서 다 쉰다는데, 아니 쉬는 거 맞냐 동원아? 내가 갠톡으로도 맨날 쉬라고 하는데 쉬는 게 맞나? 뭐 언제 쉬는지 난 모르겠는데 도대체 언제 쉬시지? 아니 진짜 언제 쉬는지 모르겠어. 공명 8포 사도. 그러면서 뒷마당을 가져가 줍니다. 남기웅. 구사도.
나 바퀴, 이거 불사 잡혔고요. 바퀴 있거든요. 병력 잘 따라가면은 막아볼만해요. 구사도 정도면 별거 아니죠. 정지장 수호물까지. 이게 분광기가 같이 동반이 돼 있는 건 모르겠는데 후속이 없다 보니까 여기에만 집중하면 돼요. 일꾼 3기 아예 세 번째 베이스 쪽으로 왔고요. 현재까지 나쁘지 않습니다. 솔토브. 정지장 수호물 아무것도 못했고요. 이 정도면은 저그가 좋아요, 여러분. 사도를 첫 타이밍에 쓴 것도 아니고 두 번째 타이밍에 썼는데 그러면은 더 느려지죠. 그 후속 테크가. 그 다음 집정과 뭐 전멸 이런 게 더 느려지기 때문에. 예언자 우주관문 출발도 별로 안 좋았죠. 지금 사도도 원하는 만큼의 일꾼을 잡아내지 못했고요. 여기서도 저글링에 감싸 안겼는데 그래도 바퀴가 없기 때문에 저글링은 좀 잘 상대해줍니다. 일꾼 점사 내기. 오, 이거 안 가는 게 좋죠. 아우, 이쪽은 왼쪽 오른쪽 가서 멀티 없으면은 그냥 빠지는 게 맞았어요. 이영현이 1,000원 감사합니다. 토스 선수들이 저그 상대로 거의 대부분 사도 출발하는 거 보면 빌드 선택의 폭이 좁긴 한가 봐요. 약간 저그 전에 이제 화염차 뽑는 느낌으로 사도를 뽑는 거죠. 뭐 암흑기사도 쓰고 뭐 예언자도 쓰고 뭐 맵에 따라서 선수에 따라서 광자포도 나오기 때문에 요즘 저프전은 뭐 결과만큼은 토스도 잘 풀어 나가주고 있습니다. 오, 솔토 반응 좋았고요. 이제는 뒷마당 먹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정도로 내려와서 안 먹을 리는 없거든요. 스타투 상대기지 클릭 안 되죠. 스타투뿐만 아니라 애지간한 멀티게임에서 상대 기지 클릭해가지고 뭐 알 수는 없잖아요. 아, 클릭 보이는데도 클릭이 안 된다고요? 저 말씀해 주시네. 클릭 그 체크 있어요. 나 그 기본으로 왜 안 돼 있는지 너무 궁금하더라. 원래 그거 기능 없었거든? 언젠가부터 생겼어. 상대방 거 안 클릭 못하게 해놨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게 왜 있는 거야 그게? 1.4 하지 말라고? 아 진짜? 뭐지 그게? <laughs> 아니 그게 디폴트야. 그게 기본이에요, 기본. 그러니까 만약에 그걸 하기 싫게끔 해두면은 뭐 옵션으로 만들어 놓으면은 하기 싫은 사람은 끄면 되잖아요. 그게 왜 기본으로 돼 있는지 몰라. 옵션이 있어요. 나 무슨 말 하는지 몰랐네. 예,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그게 있어요. 옵션에 생겼어. 원래 자날 때부터 한 사람들은 이해하실 텐데 원래 없었어요. 그게. 다 좋은데 기본으로만 적용 안 됐으면 좋겠어요, 진짜. 그러면 돼. 쓰고 싶은 사람은 켜서 쓰면 되니까. 일단 맹독충 굴리기 잘 막아냈고요. 지금 상황은 냉정히 봤을 때 지금 솔트오가 좋아요. 이제 밑쪽으로도 나아가고 있고요. 맹독충 만들면서 공격하려고 합니다. 지금 병력 구성이요. 이 병력으로 일단 역장, 담즙으로 역장 깨주고요. 계속 무한 역장 칩니다. 담즙 깨주고요. 맹독충 굴러가는데 폭풍도 없고 거신도 없는 토스가 이 병력들이랑 싸워서 버텨낼 수 있습니까? 맹독충 다시 한번 굴러갑니다. 솔트오브 2승 찍을 수 있을까요? 야, 이건 막아도 손해예요. 막아도 손해. 저 병력들을 뭘 합니까? 나아가서 멀티를 먹을 수 있나요? 아니요. 공격 가서 끝낼 수 있나요? 아니요. 그럼 맞다가 지지칠 수 있나요? 그것만 할 수 있어요. 이게 예언자를 했는데도 피해를 못 주고 사도를 했는데도 피해를 많이 못 줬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나온 거고. 아, 솔트오브 2승 클럽 가겠는데요. 이거는 토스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 너무 많이 불리합니다. 발사업 게링링 할 때 돈 여유되면은 진화장 두 동 돌리는 게 좋아요. 무조건 좋습니다. 저글링 맹독충, 괴멸충, 크형 갑자기 텐션 올리, 왜 텐션이 올라가려면 분노의 텐션이야. 그 옵션, 그 적 유닛 선택, 그게 내 텐션을 올렸어. 맹독충 굴러갑니다. 맹독충 공이업 되기 직전이라서 일꾼이 덜 터졌네요. 공이업 되면 장난이 아닙니다. 하나만 터져도 그냥 팡팡 다 터져요. 펑! 야, 솔트오브가 그래도 2승을 해줍니다. 좋아요. 소울은 아쉽게도 전패지만, 전패가 지금 소울이랑 닙 두 명인데, 닙은 딴 데서라도 본인의 그 개인적으로 뭔가 챙기고 있긴 하지, 소울은 못 챙기고 있거든요. 그지?
솔 선수, 아, 솔이 아니죠. 솔트오브 선수가 남기웅 선수 잡아주면서 일단 캐츠팀이 2대1로 앞서 나갑니다. 김대엽이 주성을 잡아내면은 이번 경기 에결 안 가고 끝이 나요.